자, 히트. 자, 다 올라왔습니다. 자, 있나 없나 볼게요. 갑오징어 한 마리 있네요. 사이즈가 자, 요 정도 돼요. 자, 보이시죠? 자, 한 마리 히트. 자, 수박으로 한 마리 지금 또 잡았습니다. 자, 저는 루피세피아로드 170XH 9.5 대 0.5 지금 스펙 액션이 적용된 지금 낚싯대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바닷물때 이물인데도 일단 가지줄 채비는 일단 길이는 약 50 정도 줬습니다. 목돌 단차는 한 15 정도 줬고요. 자, 히트. 자, 루피 히트. 이번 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얼마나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거는 좀 사이즈가 괜찮네요. 그죠? 자, 이만한 사이즈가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수심 85m에서 왔어. 히트. 자, 루피 히트. 아, 살짝 안고 있네요. 아. 자, 이번 건 좀 사이즈가 좋은 것 같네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랙 차고 나가네요. 조금씩. 사이즈가 좀 좋아서. 자, 다 왔습니다. 거의 10m 남았습니다. 10m. 와, 속조류도 세네요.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좋다. 잠깐만, 네, 어서오세요. 이번 거 사이즈 좋네. 아, 잠깐만, 내가 할게, 꺼낼게, 천천히. 자, 이번 건 사이즈가 좋죠. 자, 사이즈 엄청 좋죠. 자, 고수대입니다. 자, 이런 사이즈도 나옵니다. 이런 사이즈도. 네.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이번 패턴도 살짝 안고 있는 패턴입니다. 시즌 초반이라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예민해요. 전부 무게감이기 때문에 초리대를 살짝 들어주면은 무게감이 느껴진다, 봉돌보다 무게감이 느껴진다 그러면은 챔질을 강력하게 하세요. 수심 85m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최대한 바닥 붙인 상태에서 살짝 띈 상태에서 up down을 좀 해주시다 스테이를 하고 있으면 무게감이 들어옵니다. 왔어. 히트. 자, 루피 히트. 자, 무게감으로 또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 자, 10수째입니다. 10수째. 자, 저는 루피세피아로드 170XH 9.5 대 0.5 지금 액션이 적용되어 있는 심해 갑오징어 전용 로드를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자, 수심 한 40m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 잠깐 보여주고 TV에도 좀 보여주고. 자, 이번 거, 네, 한 마리, 잠깐, 이것도 사이즈 좋다. 좋아요. 이것도 사이즈 좋아. 자, 이런 사이즈가 한 마리 또 나옵니다. 후! 자, 이런 사이즈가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런 사이즈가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런 대포알 같은 사이즈 한 마리가 큰 게 나옵니다. 네. 자, 10수째입니다. 자, 먹물 안 맞아가지고 먹물 맞을 뻔했어요. 아. 자, 사이즈 보셨죠?
와, 정말 장난 아니네요. 승질이 어마어마한데요. 자, 10수째입니다. 오늘 일단 두 자릿수 목표로 해가지고 일단 첫 탐사 출조 나왔고요. 지금 10마리째 사이즈 진짜 좋은 대포알 한 마리 지금 한 마리 일단 또 잡았네요. 히트, 루피 히트. 자, 12수째. 잠깐 대기, 대기, 대기. 사이즈 좀 보여줘. 어우, 무거워. 진짜 무겁다. 자, 대포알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히트. 자, 보이시죠? 자, 12수째. 아, 먹물 맞았어요. 아, 씨가 안 좋아가지고 어저께 밤 비행기 타고 급철도로 온 거예요. 히트. 자, 루피 히트. 자, 13수째. 자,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아, 속조루 때문에. 근데 이거는 이번 거는 좀 사이즈가 작긴 작은데, 자, 케이무라 퍼플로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자, 어우, 씨. 이것도 빵빵하네요. 사이즈가 좋긴 하네요. 자, 사이즈 괜찮죠? 한 마리 더 히트. 사이즈 좋죠? 자, 어때요? 괜찮죠? 자, 이런 사이즈가 나와요. 무게감으로. 자, 케이무라 퍼플로 잡았습니다. 자, 13수째. 사무장님! 갑오징어! 왔어. 자, 히트. 자, 루피 히트.
자, 14수째. 지금도 무게감입니다. 자, 이것도 손바닥 정도 되네요, 사이즈가. 사이즈 괜찮죠? 자, 히트. 자, 한 마리 히트. 자, 사이즈 괜찮죠? 자, 14수째. 왔어. 히트. 루피 히트. 자, 무게감. 자, 15수째입니다. 잠깐 대기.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이거는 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자, 괜찮죠? 자, 왔어. 자, 히트. 자, 16수. 자, 루피 히트. 라인이 앞으로 조금 뻗으니까 얘네들이 또 다 덤벼드네요. 자, 16수째입니다. 이건 손바닥 정도 되네요, 사이즈. 자, 한 마리. 자, 히트. 왔어. 왔어. 자, 17수. 아씨. 나이스. 드랙 차네요. 드랙을 차. 오, 겁나 바로 파네요. 그 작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가 않는데 옆에 걸려가지고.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자, 17마리.
사이즈는 크지가 않은데 팔이 아프네요. 배터리가 이제 별로 없네요. <laughs> 아, 아쉽네요. 네, 1월달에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잡았나요? <laughs> 아깝네요. 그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17마리로 마감합니다.